아시죠?
국룰이죠. 노트북에 이제 딱 붙여놔가지고 <laughs>
나무가 꺾이고 모든 게 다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개재밌어요. 아, 알았어요.
이게 부위원장의 인성입니다.
아유.
청하
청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청소년 참여위원회 21기 부위원장 정미진.
당연직 위원 조성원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저는 2019년 경기도 청소년 참여위원회가 주최한 경기도 청소년 대토론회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처음 이 청소년 참여 기구를 알게 되었고 이번 2020년 좀 더 의미 있는 일을 하고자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기구만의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홍보 게시물을 발견하게 되어서 신청하게 되었어요.
저는 조금 다른 방향인데, 저는 학교에서 이제 학생자치회 이제 그렇게 부르는 단체에서 현재까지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뭐 학생자치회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학교가 학생의 그런 의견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 생각이 너무 많아서 내가 지역사회에 나가서 목소리를 내야겠다, 지역 내에서 활동을 하다가 올해는 이제 경기도 청소년 친구들을 위해서 일하고 싶다 생각을 하여 경기도 청소년 참여위원회에 지원하여 현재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번 2020년은 면접이 좀 특별했는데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 면접을 비대면으로 진행하다 보니 영상으로 면접을 했어요. 근데 저는 딱 교복을 입고 뭔가 좀 정리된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는데 저는 원고지를 써서 그거를 좀 외웠지만 다 외울 수는 없어서 좀 보면서 했거든요.
그렇죠.
아시죠?
국룰이죠.
<laughs>
딱 노트북에 이제 아니면 카메라 앞에 딱 이제 종이 딱 붙여놔가지고 이제 눈 읽으면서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힐끔힐끔 보면서 했는데 저는 좀 말을 조리있게 좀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처음에는 막 말을 버벅거렸는데 계속 촬영하다 보니까 말이 좀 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저의 참여 의지를 엄청 강력하게 보였습니다.
어우. 아, 난 떨어졌는데. 아, 참여의지가 약했구나.
아니에요. 아, 진짜.
아, 슬프네.
아니에요.
<laughs> 그쵸.
그래도 됐잖아요.
이렇게 앞서 말한 것처럼 저는 당연직 위원으로 오게 됐는데, 만약에 선발직에 떨어져도 가능성은 있습니다. 청소년 참여위원회는 각 지역마다 이제 있는데, 거기서 이제 위원분들이 저는 경기도 참여위원회에 당연직으로 가고 싶어요 라고 지원을 하면은 이렇게 저처럼 당연직 위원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가능성이 널려 있죠. 화이팅!
우선 저는 부위원장으로서 활동하는데 정책팀의 교육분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부위원장님과 함께 정책팀에서 교육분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교육분과는 말 그대로 경기도와 또 전국에 있는 청소년들의 교육에 관련된 정책을 발굴하고 또 현재 우리가 받고 있는 교육에 대해서 제안을 하는 그런 분과입니다.
우선 청소년 참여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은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청소년이 직접 주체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그 사회에 자신의 목소리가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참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저희 청소년 참여위원회가 작년까지만 해도 차세대 위원회였는데 이번에는 차세대에서 참여위원회로 명칭이 바뀌었거든요. 그만큼 청소년의 참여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참여랑 비슷하게 해서 예를 드리는 건데, 이제 저희 경기도 청소년 참여위원회 같은 경우는 경기도 전체의 청소년들을 대표하는 그런 청소년들이에요. 사실상 어깨가 많이 무겁죠? 왜냐하면 각 지역에 있는 청소년들의 의견을 경청을 해서 청소년들의 목소리를 대표해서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봉사정신도 매우 중요하고 어느 정도 리더십도 필요하고, 부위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참여 의지도 매우 중요한 자질이라 볼 수 있죠.
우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2019년에는 경기도 청소년 참여위원회에서 경기도 청소년 대토론회를 진행했었는데요. 그때는 기억나시나요?
전 못 갔죠. 사실 그때 태풍 링링이었나요? 그때 그게 있어가지고 저는 사실 못 갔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태풍이 너무 강하다고 얘기를 들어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그때 저희가 이제 지하철이나 그런 것들을 타고 갔어야 돼가지고 너무 멀기도 멀고 그래서 그냥 나는 올해는 참여하지 않을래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하게 됐네요.
<laughs>
아, 슬퍼라.
근데 저는 그 태풍을 뚫고 참여를 했습니다.
와우.
나무가 꺾이고 모든 게 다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저는 태풍을 뚫고 대토론회에 참여를 했어요.
아, 멋있네요.
근데 그때 더 대박인 거는 100명 중에 절반밖에 참여를 안 했어요. 태풍 때문에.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입니다.
거기에 제 사진이 박힐 수 있었는데,
거기 잘 찾아보시면 제가 있을 거예요.
그럼 사진 자료 이렇게 해가지고 캡처 확대해서 <laughs> 따단.
안 돼요.
<laughs> 경참위를 하면은 제가 엄청 내성적인 성격이거든요. 원래는 제 친구들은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엄청 내성적이어가지고 처음 보는 장소 아니면은 그러니까 새 학기만 되면은 약간 구석에서 약간 쭈구리처럼 이렇게 가만히 있는 그런 수많은 학생 중 한 명인데, 청소년 참여위원회 청소년 활동 그런 것들을 하면서 제 성격이 엄청 활발해지고 짱구처럼 말을 안 듣기도 하고 약간 사고 눈치가 됐죠. 뭐 선생님들도 갑자기 얘가 왜 이렇게 바뀌었냐 했는데 저는 그거를 청소년 참여위원회 참여 활동하면서 많이 바뀌지 않았나. 재밌어요.
저는 청소년 참여 활동을 하면서 직접 정책을 제안할 수 있었던 게 제 삶의 가장 큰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아니면 삶을 살아가면서 직접 자신이 겪는 것들에 대해 정책을 제안해보는 경험이 흔치 않는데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직접 정책을 제안할 수 있다는 게 참 의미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학교에서 이제 학교 일만 학교 생활 그 뭐 공부만 하고 그런다고 해서 우리 사이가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어른들이 이제 우리 청소년 정책 관련돼 가지고 많은 얘기를 해주고 있지만 청소년은 청소년이 잘 알죠.
맞아요.
우린 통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목소리를 내는 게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우선 저희 경기도 청소년 참여위원회에서 활동하는 것 중에 가장 주된 목적이 정책을 제안하는 건데요. 정책을 제안하면서 채택되지 않는 정책들이 여러 개 있어요. 그 중에서도 그 정책들이 왜 채택되지 않았는지, 수용되지 않았는지 그러한 문제점들을 확인하고 포기하지 않고 다시 그 점들을 보완하고 수정해서 또 다른 새로운 정책을 제안하는 능력을 얻어가고 싶습니다.
사실 이제 21기 경기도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님들이 아무래도 경기도 각지에서 오기도 하고 또 수도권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로 내려갔어도 또 갑자기 2단계로 올라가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상 오프라인 모임을 한 번도 가진 적이 없어요. 저희가 촬영을 할 때도 사실 엄청 서먹서먹했었죠. 네, 그래서 개인적 얘기하면서 엄청 친해지긴 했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위원님들이 한번 모여서 같이 뛰어놀고 아이스 브레이킹 같은 것들도 하면서 친해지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개재밌어요. <laughs>
어렵네요.
아, 뭘까요?
<laughs>
참 어렵네요.
그러네, 참 어렵네요.
맞아요, 맞아요.
한번 그럼 참 어렵네요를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사실 경기도 내에 있는 청소년들을 대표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의 의견을 약간 대표하기도 하고, 제가 만약에 잘못된 정책을 냈을 때 그게 바로 수용이 되고 그러는 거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한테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거든요. 위원으로서 활동하면서도 아무래도 경기도 청소년들의 그런 모범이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지내기 때문에 생활하는 거나 아니면 활동하는 데 있어서 불의를 일으키지 않고 모범적인 생활을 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려운 자리네요, 사실. <laughs> 행복하게 하고 있긴 한데.
행복한 거 맞아요?
아유, 당연히 행복하죠. 얼마나 재밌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 알았어요.
이게 부위원장의 인성입니다. <laughs> 행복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놀리고.
행복해 보여요.
앞서 계속 얘기한 거지만 청소년은 청소년이 잘합니다. 그리고 청소년의 정책 복지는 아무리 어른들의 시선에서 본다고 하든 그런 정책이나 복지를 받는 사람들은 당연히 청소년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들이 직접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게 매우 중요해요. 안 그러면은 아무도 몰라요, 사실. 참여 기구를 활동을 하면서 직접 건의를 하면은 더 효과가 배가 되고 또 자신의 그런 프라이드와 좋은 경험이 될 거기 때문에 22기 위원님들도 많이 신청을 해서 함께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우선 저는 청소년 참여 활동이 중요한 이유는 청소년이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청소년이 직접 제안하고 참여하는 그런 활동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청소년에게 직접 필요한, 자신에게 필요한 그런 정책들은 누구보다도 자신이 더 잘 알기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청소년의 주도적인 참여가 더 잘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지원해보세요.
그렇죠. 그러면은 너한테 위촉장이.
너에게 사명감이.
<laughs> 사실 제가 여기 활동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진짜 너무 사람들이 좋아요. 그러니까 청소년 참여에 대한 의지가 엄청 강력하신 분들이고, 또 저와 그렇게 활동을 하면서 공통점이 되게 많아요. 사실 사회에 대해서 엄청 지속적인 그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 나도 그랬는데? 어? 너도? 하면서 되게 공통점을 많이 발견하고 또 되게 끼가 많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사실.
너도?
예. 새로운 친구도 많이 사귈 수 있고 또 새로운 인연들도 많이 만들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친목 모임으로도 괜찮은 것 같고, 친목 모임이 주가 아니긴 한데 아무튼 그러니까 많이 지원을 해서 함께 2021년도 22기를 함께 운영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지원하다 보면 경기도가 언젠가는 당신을 뽑을 거예요. 경기도가 여러분을 원합니다.
그렇죠.
그냥 막 찔러보세요. 여러 번 해보세요.
그냥 지르는 게 최고야. 지르는 게 진짜. 결론, 경기도가 우리를 원한다. <laughs>
경참위가 여러분을 원합니다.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22기 여러분, 내년에 봐요.
안녕.